국내 증시 마감 브리핑 핵심 요약입니다. 국내 증시 마감 요약. 제시 전체 시장 흐름, 전강후약 장세, 전일 밤 십이월 FOMC 결과가 예상보다 완 dovish, May 기준금리 이십오 비피 인하, 단기 자금 시장 안정 위해 단기채 매입 개시. 매 증시는 상승했으나 오라클 시간외 급 매출 capex 우려, AI 관련 투자 심리 악화. 국내 시장은 상승 출발했으나 아, AI 수익성 우려 재부각으로 오후 약세 전환. 지수 거래대금 코스피 영 점 오구 퍼센트, 코스닥 영 점 이이조 원, 거래대금 코스피 약 이십조 원, 코스닥 약 십 점 팔조 원. 수급 동향 선물 옵션 공급이 삼천억 이상 순매수, 매수 금융 제약, 매도 IT 서비스 전기 전자, 기관 코스피 칠천억대 순매도, 매수 기계 장비 IT 서비스 매도 금융 전기 전자. 업종 동향, 상승 업종 원전주 한수원 체코 원전 기술 교류 소식, 일부 바이오주 매 생물보안법 반사 수혜 기대. 하락 업종 반도체 AI 투자 부담 재부각, 이차 전지 최근 급등 피로감의 약세, 화학, 게임, 자동차 약세. 주요 종목 상승, 한전기술 오 점 삼이 퍼센트, 에스티팜 삼 점 사사 퍼센트, 현대건설 플러스 이 점 오일 퍼센트. 하락 SK하이닉스 삼 점 칠오 퍼센트, 에코프로비엠 삼 점 일팔 퍼센트, 현대차 이 점 삼일 퍼센트. 한 줄 요약. 완화적 에프오엠씨에도 불구하고 AI 투자 부담이 재부각되면서 국내 증시는 상승 출발 후 약세로 마감. 원전 바이오 강세, 반도체 이차 전지 약세가 두드러진 하루였습니다.